아, 신기하게 생겼네. 이 근처에서 본 적이 없는 얼굴인데.
야, 씨. 야, 얘 투신이 진짜 개살벌하다. 얘 뭐냐? 얘 구도가 폭력적인데? 그것도 본인도 야, 에피드 이 녀석들아, 하지마. 난 티그 만날 줄 알았지. 슈로를 이렇게 나오자마자 만나게 할 줄 몰랐지. 아! 야, 이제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머리가 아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야야야, 숨 쉬어, 숨 쉬어.
너 이름이 뭐냐고? 내 이름 우로스.
야! 야야야야, 너가 우로스라고 하면 안 되지.
몰라.
야야야야야, 얘 정체성이 점점 흐려진다.
길을 잃었어.
얘 이름 없어졌잖아.
모두가 우로스라고 불러. 그럼 우로스인 거야? 그런 거지?
어, 왜 그래? 안 돼. 야, 슈로한테 그러지 마.
나는 우로스야.
추로스, 저기요. <laughs> 추로스라니요.
이 녀석 맛이 갔잖아.
니 때문이잖아. 쟤 미쳤잖아.
뭐해? 빨리 일어나라니까?
야, 씨. 야, 그건 좀 깬다, 야.
없애버릴 거야! 복수할 거야!
아, 그러지 마. 이씨, 망할 트리컬, 이씨, 에피드. 어, 야, 에피드 개. 어.
모르겠다. 떠오르는 무언가가 이곳으로 인도했지만 모르겠다.
디아나, 밥 주시오.
에다? 너 에다 맞지? 아, 글쎄! 에다가 아니라 에피카라니까! 그럼 너는 뭔데? 언제 뿔을 기른 거야? 뭐 박아넣기라도 했냐?
거 참 잘 아시오. 어떻게 알았소? <laughs>
맨날 끼니 시간이 되면 그랬던 것처럼 말이야.
밥 주시오.
에?
<laughs>
고프기도 하오. 아, 뭐라도 찾아줄게. 소인도 돕겠소. 방금 뭐라고 했어? 방금 말이요?
응?
소인도 같이 열매를 구하고 손질도 하고 그런다고 했소만.
너 이 새끼 에피카 아니지? 에피카는 그저 처먹기만 한단 말이야. 어, 야, 디아나 만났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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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내가 왜 여기에 누워있는 거야? 뿔은 왜 저렇게 잘려있어? 도대체 여기는...
대표님, 전개가 빨라요. 아니, 빠른 것도 빠른 건데 대표님, 전개가 너무 충격적이에요. 맞아요? 야, 뭐라 했냐? 뭐 했다고?
저희가 큰 실수를 저지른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하죠?
걱정하고 있었는데 기어이 사고를 친 거야?
죄송해요.
넌 뭐가 그렇게 당당하길래 그렇게 허리를 펴고 있니? 접히고 싶냐?
허드렛 일만 100년 넘게 하는 게 얼마나 답답한지 아냐고요.
애초에 하급 마녀가 너무 힘들어요. 이런 일이 있고 이런 일이 있는데 진짜 뒤질 것 같아요. 100년 동안 바닥 청소나 하고 이게 맞는 거예요. 저 너무 힘들다고요. 이거 교단에서 어떻게 좀 개혁을 해주십시오 하면 안 해줬겠냐? 어? 리온이다.
리온, 괜찮아. 다 잘 되겠지. 정말 그렇게 될까, 마구 언니?
<laughs>
마음속으로 응원하자. <laughs> 리온 언니,
우는 거야? 무슨 안 좋은 일 있어?
왜 안 자고 나왔어?
촌장님한테 인사를 못해서 잠이 안 와. 교단에 갔다가 아직 안 돌아오셨잖아.
버터! 버터가 괜찮으면 리온 언니한테 인사하고 잘래?
안녕히 주무세요, 리온 촌장님. <laughs>
아니, 앞에 상황들을 다 봤잖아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촌장은 쓰러져 있지, 티그는 화나 있는 상태에다가 디아나는 슈로 만나가지고 슈로는 정신붕괴 와가지고 이중이 되고.
할망구? 응? 할망구 정말 맞는 거지? 되게 팔팔해졌네.
팔팔함 디아나.
옛날 모습 같아.
너도 옛날 모습 아는구나, 티그.
그래, 나 진짜 어렸을 때 뿔 자르기 시작했잖아.
아, 그랬어?
나 예전이랑 정말 달라졌단 말이야. 나 힘들었어. 지금도 힘들어.
아, 근데 진짜 몇 명이 힘든 거냐. 야, 티그도 힘들어져, 디아나도 힘들어져, 슈로도 힘들어져, 수인마을 자체가 전체적으로 힘들어져, 마녀들은 개판나, 구덩이 떨고 있는 놈 2명이나 생겼어, 교단은 개판나고.
슈로가 도대체 누군데?
할망구가 슈로를 때렸잖아. 기억 안 나? 오해한 거라고. 사과할 기회가 오면 사과할 거라고.
야, 티그 근데 진짜 억장 어떡하냐? 슈로가 얘보다 더 심하긴 하지만 얘도 지금 슈로랑 똑같아요. 얘도 이중이 될 것 같아.
우로스? 내가 쫓아냈어.
아,
뭐라고? 정신이 좀 헷가닥한 녀석이더라고.
도대체 무슨 짓거리를 한 거야! 이렇게 때리고도 모자랐어?
그렇게 때리고도 모자랐어? <laughs> 이건 좀.
그만큼 때렸으면 됐잖아!
그니까요. 긴박한 상황에 하찮은 그림이라 가지고 좀 그래.
기분 나쁠 정도로 비슷해. 나한테 잔소리 좀 그만하라고, 총장.
뭐가? 야이씨, 야, 한 방은 너무했다. 했어야 되는 일이 있어서.
교주님, 설마 그자에게 말해서 좋을 게 없지 않습니까?
아니야, 말해줘야 될 것 같아.
그자가 어떻게 반응할지 뻔하지 않습니까?
망했다. 다 죽었어. 아, 그 시절에 디아나가 풀려났어. 아! 으악, 파멸이다, 파멸. 디아나가 돌아와요. 진정, 진정. 어이, 어이, 스탑. 앉아, 앉아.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내가 했냐?
지켜준다고 해놓고서.
아니, 내가 했냐고. 나도 억울해.
어떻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교주님?
아니, 나도 지켜주려고 했다고. 미안해. 그 전에 최대한 찾아보려고 했는데 미안해, 란.
가슴이 찢어져요.
야, 동감한다, 라나. 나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파, 슈로 볼 때마다.
교주님, 괜찮으십니까?
폴라? 괜찮아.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아, 괜찮아. 야, 괜찮아.
플랑 들어오지 마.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네가 비비한테 왜 알려줌? 그건.
전 떠나겠어요.
이런 비비가 저지른 일이기만 해봐. 너 진짜 너도 반으로 갈라버릴 거야. 야 근데 너 씨 교주가 말해줬는데 너는 예의가 없네? 상호간에 예의가 없어. 야 내가 비밀 말해줬으면 너도 말해줬어야지. 누가 찾아왔다 비비한테 님 비밀 바로 놓았다 이것쯤은 얘기해줘야지. 그래도 말해줬잖아. 디아나 튀어나온 거 말해줬잖아. 슈로 도망갔다고 말해줬잖아. 다 해줬잖아.
나는
우로스야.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애가 눈이 맛이 갔는데요.
배울 게 많아요, 우로스.
진짜 마우스 갖다 던져버리고 싶네 진짜. <laughs> 짜증나요.
일어나. 짜증나게. 너같이 허접한 녀석이 짜증날 뿐이야.
뭐 어쩌라는 거야?
아우, 이게 진짜. 답답해서 짜증이 난다고.
그럼 가르쳐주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가르쳐 줄 거야.
정말?
응, 팰 거야.
으아! 덤벼!
이 녀석 봐라. 호랑이는 호랑이인가?
끝. 전 서브컬처 게임을 안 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여러분들 트릭컬 리바이브 지금 당장 다운로드 300보 무료 증정하니까 지금 당장 다운로드 하도록 하세요. 무료로 란도 배포하고 있으니까 꼭 트릭컬 리바이브 다운로드 받도록 합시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방송도 너무나도 재미있었고 이거 편집하느라 많이 힘들겠지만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